꼿꼿이 서 있어야 할 벼가 쓰러져 있습니다. 기록적인 강풍을 동반했던 태풍 링링이 휩쓸고 간 자리인데 이 주가 지나도록 곳곳에 상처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이번 주말 태풍 타파가 북상하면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. 고우리 기자입니다.
과수원 여기저기 봉지에 쌓인 배가 나뒹굽니다. 태풍 링링이 지나며 이 과수원에서만 배 이십오 퍼센트가 낙과 피해를 입었습니다. 농민들은 간신히 달려있는 배마저 또다시 찾아오는 태풍에 모두 떨어져 버릴까 걱정입니다.
전번 태풍에 떨어져서 지금 처리도 못하고 있는데 또 태풍이 온다건디 참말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
이렇게 이쪽에 이런 잎이 다 가리고 있잖아요.
출하를 앞두고 한창 커가는 사과를 바라보는 농민의 마음은 더 무겁습니다.
이 토마토나 딸기 이걸 또 안단 쪽도 이렇게 돌려서
지난 태풍이 날려버린 그물망을 아직 다시 설치하지도 못했는데 또 태풍이 찾아오는 겁니다.
사과들끼리 바람이 불면 부딪혀서 전부 멍들고 있고 상처나고, 이번 태풍도 지나간다고 하면 그야말로 농가에서는 아무 뭐 보험 혜택도 보지 못하면서 농가들만 소갈이 되는 것.
노랗게 물든 벼 역시 아직 논두렁에 처박혀 있습니다. 지난 태풍으로 전남에서는 배와 사과 등 과수원 천백육십 헥타르가 낙과 피해를 입었고 논 삼천팔백여 헥타르에서 벼가 쓰러졌습니다. 태풍이 지나간 자리가 아물지도 못했는데 제십칠 호 태풍 타파가 북상하고 있습니다. 태풍의 영향으로 내일 새벽부터 오는 이십삼 일까지 남해안을 중심으로 최대 삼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kbc 고울입니다.